안녕하세요. 캡틴 무료 스포츠입니다. 매일 성실하게 국내 및 해외 스포츠를 꼼꼼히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적중률 향상을 위해 당일 전술 및 라인업 변경 등 한 번 더 체크 후 무료방에서 공유해드립니다. 무료방에서 또한 숨은 고수들 픽과 유료 자료들도 함께 공유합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NPB 요미우리 야쿠르트. 요미우리 토고 쇼세이 9승 7패 2.25가 시즌 10승 도전에 나섭니다. 31일 한신 원정에서 5.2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토고는 잘 던지다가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4일 휴식 후 등판이라는 강행군인데 지방 구장 강점이 상당한 투수고 야쿠르트 상대로 야외 구장에서 강하다는 점에 승부를 걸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요시무라 코지로 공략에 실패하면서 9안타 완봉패를 당한 요미우리의 타선은 득점권의 부진이 심각해도 너무 심각한 레벨입니다. 7, 8, 9회 연속 찬스를 놓친 건 변명이 불가능한 레벨. 3이닝 동안 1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접전에서 버티질 못하고 있습니다. 야쿠르트 야마노 타이치 1승 2패 7.82가 선발 복귀전을 가집니다. 31일 히로시마 원정에서 구원으로 등판해 1.2이닝 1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야마노는 그야말로 악몽과 같은 8월을 보낸 바 있습니다. 요미우리 상대 첫 등판이지만 지금의 야마노는 5이닝도 버티기 힘든 투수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그리핀과 후나바사마를 공략하면서 오수나의 2점 홈런 포함 3점을 올린 야쿠르트의 타선은 요미우리를 능가하는 집중력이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외인 타자들이 제 역할을 해준다는 게 가장 큰 부분. 요시무라의 완봉 덕분에 불펜이 휴식을 취한 건 큰 소득입니다. 코멘트. 이틀 연속 요미우리의 타선은 침묵하고 말았습니다. 특히 요시무라에게 공략당한 건 치명적인 부분. 그러나 이 팀은 지방 구장에서 경기력이 좋은 편이고 야마노의 투구는 선발로서 많이 공략당하고 있는 중입니다. 무엇보다 지방 구장에서의 야쿠르트는 기대가 어렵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요미우리 자이언츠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요미우리 승. 핸디 2.5 야쿠르트 승. 유오 6.5 언더. NPB 요코하마 히로시마. 요코하마. 앤서니 K 5승 6패 2.99가 시즌 6승 도전에 나섭니다. 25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4.2이닝 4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K는 태풍 덕분에 충분한 휴식을 취한 상황입니다. 최근 홈 경기 투구는 여러모로 좋다고 하기 어려운데 날씨가 시원해졌다는 점은 K에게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아도아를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6점을 올린 DeNA의 타선은 최근 홈 경기의 화력이 무서울 정도입니다. 특히 1회부터 타선이 폭발할 정도로 집중력이 하늘을 찌르는 중. 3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승리조의 휴식이 반갑습니다. 히로시마 토코다 히로키 11승 5패 1.81가 시즌 12승에 도전합니다. 28일 주니치 원정에서 7.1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토코다는 놀라운 위기 관리 능력으로 계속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
DeNA 상대로 금년 기복이 있는 투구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원정임을 고려한다면 7이닝 3실점 내외가 기대치가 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잭슨 상대로 무수한 찬스를 놓치면서 단 1점을 올리는데 그친 히로시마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타격이 바닥을 기어가는 중입니다. 특히 득점권 집중력은 처참할 정도. 그나마 불펜의 이닝 무실점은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코멘트. 이번 시리즈에서 양팀의 경기력은 극과 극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전 하마스타 시리즈에선 볼 수 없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중. 지금의 히로시마 타격이라면 앤서니 K 공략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토코다가 얼마나 버텨주느냐가 관건이지만 최근에 토코다는 투구 내용이 아쉬운 편이고 DeNA의 불펜은 제 몫을 해내고 있습니다. 기세에서 앞선 요코하마 DeNA 베이스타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요코하마 승. 핸디 2.5 히로시마 승. 유효 6.5 언더. NPB 지바롯데 라쿠텐. 치바 롯데. 댈라스 카이클 1패 2.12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29일 세이부와 홈 경기에서 5이닝 6안타 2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카이클은 앞선 2경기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첫 홈 경기에서의 부진은 조금 불안 요소가 될 듯. 일요일 경기에서 이시카와 슈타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마타요시 카즈키 상대로 간신히 2점을 올린 치바 롯데 타선은 홈 경기에서 1경기 반짝하고 페이스가 떨어졌다는 게 문제입니다. 3일의 휴식 기간 동안 정비가 필요할 듯. 6이닝 동안 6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급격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라쿠텐. 후지 마사루 8승 4패 3.03가 시즌 9승에 도전합니다. 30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7이닝 2실점의 투구로 아쉬운 패배를 당한 후지이는 세이부전 승리 이후 다시 좋을 때의 모습을 되찾은 듯합니다. 치바 롯데 상대로 4월 14일 홈에서 4이닝 6실점 패배 이후 처음인데 원정 야외 구장에서 기복이 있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월요일 경기에서 타카시마를 공략하면서 5점을 올린 라쿠텐의 타선은 5회 말 상대 야수진의 어수선함을 틈타 4점을 올린 게 승부를 갈랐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타격이 좋지 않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고 조조마린 원정 역시 기복이 심한 게 흠입니다. 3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스즈키 소라의 투구가 흔들리는 게 불안 요소일 것입니다. 코멘트. 치바 롯데는 연패를 당한 뒤 3일의 휴식을 얻었습니다. 이 점은 이번 경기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 라쿠텐 역시 휴식은 충분하지만 조조 마린 원정에서 타격은 기대가 어려운 편. 카이클과 마사루는 투구 내용에 있어선 막상막하일 수 있겠지만 최근 라쿠텐이 좌완에게 약해도 너무 약하다는 점이 결국 발목을 잡을 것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치바 롯데 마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치바 롯데 승. 핸디 2.5 라쿠텐 승. 유효 7.5 언더. NPB 한신 주니치. 한신. 오타케 코타로 8승 7패 3.09가 시즌 9승 도전에 나섭니다.
24일 히로시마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오타케는 히로시마 킬러임을 입증해 보였습니다. 주니치 상대로 원정에서 부진했지만 홈에서 대단히 강한 투수이니만큼 홈 경기에 오타케는 기대를 걸어도 좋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오가사와라 신노스케를 공략하면서 이노우에 코타의 2점 홈런 포함 9점을 올린 한신의 타선은 주니치의 투수진을 확실히 공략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찬스를 제대로 살려내는 건 주목할 포인트. 3.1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일단 승리조의 휴식이 다행스럽습니다. 주니치 오노 유다이 승 5패 5.09가 시즌 3승에 도전합니다. 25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7이닝 2안타 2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오노는 2안타 중 1개가 바로 2점 홈런인 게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한신 상대로 홈에서 7이닝 3실점 승리를 거두었지만 시즌 초반 원정에서 1.1이닝 6실점 패배를 당했듯 유독 코시엔만 가면 흔들리는 투수라는 점이 가장 큰 변수가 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무라카미 상대로 호소카와 세이야의 2점 홈런 포함 4점을 올린 주니치의 타선은 그나마 부진했던 타격이 살아나고 있다는 점에 만족해야 할 듯. 호소카와 앞에 어떻게든 찬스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4이닝 동안 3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승리조 두어 명만 믿고 가야 합니다. 코멘트. 이번 시리즈에서 한신의 타선은 놀라운 집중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오노가 코시엔에서 경기력이 좋지 않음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기대를 할 수 있을 듯. 물론 주니치의 타격도 나름 올라오고 있지만 홈 경기의 오타케는 공략이 꽤 어렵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한신승. 핸디 2.5 주니치승. 유효 5.5 오버. KBO LG SSG. LG 최원태 8승 5패 4.04 카드로 연승에 도전합니다. 28일 KT와 홈 경기에서 7이닝 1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최원태는 8월 들어서 에이스의 투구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8월 20일 SSG와 홈 경기에서 6이닝 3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그 이상을 기대해도 좋아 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오원석과 송영진을 공략하면서 문보경의 솔로 홈런 포함 5점을 올린 LG의 타선은 경기 초반부터 좋은 집중력을 보여준 게 다행스럽습니다. 하지만 송영진 상대로 6이닝 동안 1득점에 그친 건 반성해야 합니다. 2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승리조의 휴식이 다행스럽습니다. SSG 김광현 8승 9패 5.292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29일 KIA 원정에서 6이닝 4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김광현은 타선의 도움으로 무난하게 승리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금년 LG 상대로 기복이 매우 심한 투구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이 문제가 되기에 충분해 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임찬규의 투구에 막히면서 4안타 완봉패를 당한 SSG의 타선은 원정 타격 부진이 너무나 크게 터지고 있는 중입니다. 가라앉은 타격감이 올라오긴 쉽지 않을 듯. 그나마 송영진이 혼자 6이닝을 3안타 1실점으로 막아준 건 정말 다행일 것입니다. 코멘트. LG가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반면 SSG의 경기력은 떨어지고 있는 중. 전날 임찬규에게 막힌 타선이 최원태를 공략하는 건 쉽지 않을 것입니다. LG가 얼마나 김광현을 공략하느냐가 관건인데 8월의 김광현은 솔직히 여러모로 실망스러웠습니다. 전력에서 앞선 LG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LG 승. 핸디 -2.5 LG 승. 유효 9.5 언더. KBO 롯데 KT. 롯데. 정현수 1승 3.00 카드로 연승에 도전합니다. 30일 키움 원정에서 5이닝 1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정현수는 그야말로 키움 킬러임을 증명하는 중입니다. 반면 다른 팀 상대로의 투구는 물음표가 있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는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벤자민과 김민 상대로 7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원찬스에서 6점을 올린 집중력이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홈 경기에서 타격이 살아난 건 가장 큰 강점이 될 듯. 3.2이닝을 2안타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제 몫은 해내고 있습니다. KT 조이현 2패 6.75를 내세워 반격에 나섭니다. 28일 LG 원정에서 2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조이현은 그 이상 실점을 하지 않은 게 다행일 정도였습니다. 8월 10일 롯데와 홈 경기에서 5이닝 1실점의 아쉬운 패배를 당했는데 일단 선발로서 5이닝은 기대를 걸 수 있는 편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윌커슨과 김원중 상대로 5점을 올린 KT의 타선은 원정 경기 타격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그러나 롯데의 불펜 상대로 추가점을 올리지 못한 건 너무나도 컸습니다. 아웃 카운트 하나 못 잡고 4안타 4실점에 분식회계까지 저지른 김민은 박영현까지 가는 길을 못 만들고 있습니다. 코멘트. 전날 경기는 김민이 혼자 박살을 내버린 경기였습니다. KT 최대의 고민은 바로 어떻게 박영현까지 가느냐일 듯. 정현수와 조이현이라는 두 선발 투수들에겐 기대를 버리는 게 나은 게 이번 경기의 포인트다. 타격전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전날 롯데는 마무리가 흔들렸고 KT는 승리조 셋업이 흔들린 게 이번 경기의 성패를 가를 것입니다. 기세에서 앞선 롯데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롯데 승. 핸디 2.5 KT 승. 유효 11.5 오버. KBO NC 키움. NC. 이재학 3승 8패 5.2 카드로 6연승에 도전합니다. 8월 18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5이닝 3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이재학은 홈에서 타선의 지원을 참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키움 상대로 금년 홈에서 강하고 원정에서 약했다는 점은 이번 경기의 주목 포인트다. 전날 경기에서 키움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4발 포함 13점을 올린 NC의 타선은 홈 경기 타격이 가히 무서울 정도입니다. 현재의 타격감은 계속 이어질 수 있을 듯. 그러나 9회 초에만 5실점을 허용한 소이현은 다시 2군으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키움 하영민 9승 6패 4.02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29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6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하영민은 8월 들어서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금년 NC 상대로 홈에서 극과 극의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원정이라는 점이 아무래도 불안 요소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하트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혀있다가 9회 초 소이현을 공략하면서 김건희의 솔로 홈런 포함 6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승부가 결정된 뒤에야 타선이 살아나는 흐름이 계속 이어지는 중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초중반의 반등을 기대할 순 없을 듯. 4이닝 동안 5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최하위 팀의 불펜답습니다. 코멘트. 이번 시리즈에서 가장 크게 차이가 나는 건 양팀의 타격입니다. 홈에서 강한 NC 타선이라면 하영민 상대로 좋은 모습을 이어갈 수 있을 듯. 반면 키움은 전체적으로 타격의 기복이 심한 편이고 이재학은 홈에서 강한 투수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키움의 불펜을 신뢰할 수 없습니다. 전력에서 앞선 NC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NC승. 핸디 -2.5 NC승. 유오 10.5 오버. KBO KIA 한화. KIA. 에릭 라우어 1승 2패 6.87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섭니다. 29일 SSG와 홈 경기에서 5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라우어는 KIA가 데려온 최악의 외인 투수라는 평을 받게 생긴 상황. 특히 우타자 상대로 극도의 문제를 드러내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의 고전 가능성은 매우 높은 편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와이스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한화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4점을 올린 KIA의 타선은 실책과 도루 실패 등 정줄 놓은 경기력이 막판에 나온 게 너무나 컸습니다. 하지 말았어야 할 3루 송구로 결승점을 헌납한 한승택은 아무래도 1군 레벨로 돌아오긴 힘들어 보입니다. 그나마 불펜이 제 역할을 해준 걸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한화 하이메 바리아 5승 5패 5.50 카드로 3연승에 도전합니다. 29일 롯데 원정에서 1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바리아는 극과 극의 투구가 계속 이어지는 중입니다. KIA 상대로 6월 23일 원정에서 5.2이닝 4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지금의 바리아는 선발로서 기대가 되지 않는 투수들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KIA의 투수진 상대로 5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득점권의 집중력 부재가 다시금 도마 위에 오른 상황입니다. 전날 경기의 흐름대로라면 이번 경기는 의외로 고전 가능성이 높다. 2.1이닝 동안 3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주현상이 9회 말에 동점 홈런을 허용한 게 문제입니다. 코멘트. 라우어와 바리아 모두 메이저에선 화려했지만 KBO 무대에서 보여주는 모습들은 엉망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양 팀의 타격을 고려한다면 조기 강판을 각오해야 할 정도. 그러나 전날 한화는 불펜 투수들이 와장창 무너져버린데 반해 KIA는 불펜 투수들이 나름 제 몫은 해줬고 이 차이가 결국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힘에서 앞선 KIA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KIA 승, 핸디 2.5 한화승, 유오 10.5 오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초안용으로 봐주시길 바라며 정보방에서 추가 자료 분석 후 더 좋은 분석 픽으로 찾아뵙겠습니다.